대구 경북의 건조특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 밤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의 양은 5mm 미만으로 건조함을 해소할 만큼 많지는 않겠는데요. 기온이 낮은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오겠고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계속해서 큽니다. 이번 주는 아침 기온이 3도 안팎을 보이겠고 낮 기온은 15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요. 출퇴근길 옷차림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도권에서 시작한 비는 밤까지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일부 지역은 내일 아침까지도 빗방울이 날리겠습니다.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내일도 대기질이 나쁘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3, 4도 정도 올라 대부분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대구가 5도, 영양과 청송은 1도, 포항 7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대구가 17도, 안동은 16도, 울진과 포항은 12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토요일에 다시 한번 비 소식이 있겠고요. 기온은 서서히 올라 다음 주 대구는 한낮 기온이 20도를 넘겠습니다. 대기는 계속해서 건조하겠으니 불씨 관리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